손녀 울음이 들리는데 문이 안 열렸어요. 초인종을 아무리 눌러도 문은 열리지 않았고 안에서는 3살 손녀가 울며 외치는 소리만 들렸어요. 문턱 사이로 갓난아기 울음소리까지 겹쳐 들리는데 며느리는 대답조차 하지 않았어요. 제가 문을 두드리며 소리쳤습니다.
지연아, 이게 엄마야? 애들 굶기면서 뭐 하는 거야?
그때 문 뒤에서 떨리는 목소리가 들렸어요.
죄송해요, 조금만 시간을.
아들한테 전화했더니
엄마, 지연이 그냥 피곤해서 그래.
툭 던지듯 말하더군요. 근데 제 귀에는 자꾸 이상하게 들렸어요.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문을 안 열 수가 있나. 그날 이후 며느리는 제가 찾아갈 때마다 문을 걸어 잠그고 나오지 않았어요. 손녀는 안에서 울고 있고 저는 문 앞에서 두 손을 떨고 있고요. 점점 무서워졌어요. 저는 결국 신고를 결심했습니다. 핸드폰을 손에 쥐고 번호를 누르려는 순간 아들에게서 문자가 왔어요.
엄마, 지연이 요즘 좀 많이 힘들어.
그 순간 제 손에서 핸드폰이 떨어졌습니다. 며느리가 문을 잠근 진짜 이유, 그건 제가 생각했던 것과 완전히 달랐어요. 그래서요, 제가 직접 며느리 집으로 다시 갔습니다. 손 떨린 목소리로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지연아, 나야, 문 좀 열어줘. 그리고요. 그 문이 정말 천천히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안에서 제가 본 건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어요. 풀영상은 아래 화살표를 눌러 들어보세요.